인기 게임을 현실에서 실제로 해보는 흔한 실사판. 이번 게임은 레인보우 프렌즈2. 재밌게 봐라. 야, 여기 안전해. 여기 안전해.
아, 살았다.
야, 숨 좀 돌려, 숨 좀 돌려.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기 안전한 거 맞지?
뭐야, 여기 흔한남매 여기 있어? 왜 여기 계세요?
우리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잡혔다가 지금 탈출했어.
아, 여기도? 우리도 방금까지 잡혔다 겨우 탈출했어요.
진짜?
어떻게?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살았다!
야, 못 가겠다고. 못 가겠다고. 얘네 뭐야, 얘네 뭐야?
고급팩이라고! 너네 여기 왜 있어?
저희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잡혔다가 탈출했어요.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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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잠깐만.
네.
여기 어딘지 아는 사람 근데.
버스 뒤집히는 바람에 그까지 모르겠는데?
아, 너네도 버스 뒤집혔어?
네, 맞아.
하자 하겠네. 여기 어디야?
잠깐만. 야, 버스 뒤집히면서 얼굴도 뒤집힌 거야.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세요. 우리 힘을 합쳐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 오케이. 야, 어떻게 탈출해 근데 여기?
여기도 탈출해야 되는 거야?
여기 어딘지 모르잖아. 집에 가야 될 거야.
어? 저기 누가 있는데?
어? 뭐야?
이리 앞에 가보자, 가보자. 빨리 가보자.
더 달려가자, 더 달려가자. 뭐야, 뭐야, 뭐야? 아저씨, 아저씨, 여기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왜 이렇게 때리고 싶게 생겼지?
나비야, 나비야.
아저씨, 아저씨, 우리 좀 살려주세요.
이 돼지.
아저씨 누구세요?
난 박사다.
박사요?
박사요?
밥 사요.
밥 사주세요. 야, 하자. 돈 없게 생겼어.
아니 근데 뭐 하고 계셨어요? 이거 비상대피 안 되던데.
아, 지금 물건을 고치고 있다.
물건을?
이 아저씨 사기꾼 아니에요?
아저씨, 아저씨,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 지금 레인보우 프렌즈 괴물들한테 쫓겨갖고 지금 죽을 뻔했어요.
아, 괴물. 그건 너희들이 만든 상상일 뿐이야.
아, 진짜네?
아, 괴물 분명히 봤는데?
안 되겠다. 이 아저씨 우리 못 도와줄 것 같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벽 있어! 벽 있어!
뭐야? 어, 저기 봐.
레인보우 프렌즈2 실사판을 깨셔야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실사판 또 시작이야.
무슨 소리야 이게?
지금 여기 바쁜 사람들이에요. 못해요. 나가야 돼요.
아니야, 아니.
왜 저희가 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밥 먹으러 가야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실사판을 깬 최종 우승자에겐 상금 100만원을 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뭘 도와주는 거야! 미션 주세요!
가만히 있어봐, 알았다. 말 좀 하자, 말 야, 말 좀 하자! 자, 미션을 주겠다. 나와 같이 신호기를 찾자.
신호기요?
신호기?
모든 놀이공원에 신호기가 있다. 그 신호기 찾아와라.
뭐야? 뭐야? 되게 멋있는 거 같아.
오케이, 얘들아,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 2하고 미션이 똑같은 거 같아.
신호기를 찾아.
그 신호기 전구 같은 거 찾으면 될 거야.
아.
잠깐만.
와. 이렇게 커? 근데 우리 신호기 몇 개 찾아야 돼요? 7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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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개.
생각보다 많네.
자, 모여보세요. 잠시만요. 100만 원 타가는 거 좋은데 우리 단합하면은 다 같이 100만 원을 나눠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좋은 방법이네.
괜히 지금 보니까 2대 2대 2란 말이야. 다른 팀 죽여갖고 내가 다 가져가겠다, 우리 팀이 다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 하지 말아요. 뭐 착한 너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서로 서로 우리 다 도와서 다 같이 살아나가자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신호기 찾으러 출발! 자, 여러분, 요거예요, 요거.
어?
뭐? 요런 거.
이게 그거구나, 전구.
네, 요런 거 찾아오시면 됩니다. 알죠, 우리 다 같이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예요.
육방.
육방. 육방. 괜히 슈뻘맨 너희끼리만 살아갖고 이방으로 하면 안 돼.
진짜 진짜. 저희 배신하기 없기 약속. 배신하기 없기.
풀려났다. 블루랑 그린이야.
저거
얘들아, 꼭 살아남자.
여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살아야 돼, 우리 살아야 돼.
정구, 정구, 정구.
전구, 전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정구, 정구.
내가 볼 때 애들이 무조건 배신해.
다 같이는 뭐 다 같이야. 우리 둘이서 상금 먹어야지. 무조건 승리는 우리 거야.
분명히 우린 육방 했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다 입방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오! 역시, 아. 역시 실사판 실세.
실사판은 우리가 제일 많이 했죠. 오케이. 하나.
우리가 또 로블록스 하면은 백앤아지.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깨겠는데?
전부 그냥 바로 찾아. 어, 이거 전부 아니야 이거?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전구야?
아, 이거 전구 아니야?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통화 왜? 총 아니야? 총 아니야, 씨. 이거 전구인 줄 알았어. 아, 진짜 허영식 뭐해? 야, 아름아, 이거 다 나눠 먹기엔 입이 너무 많지 않냐?
어? 뭐? 그러면 흔남님이랑 슈뻘맨을 버리자고?
그래, 너 탕후루 좋아하잖아. 탕후루 먹어야지. 싫어?
좋아.
잠깐만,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지금.
뭘 들어요? 뭘 들어요?
뭐라 그랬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기 전에 가져가야 돼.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았어. 오케이. 하나 찾았어. 가자, 가자.
여기도 뭐가 있지 않을까?
여기 숨겼다고? 야, 규모 장난 아니다.
와.
가봐, 가봐, 가봐. 따라갈게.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왜 안 오냐?
어? 내가 뒤에 봐줄게. 야, 엉덩이 왜 이렇게 커?
야, 불러 오나 봐봐. 여기 없는 거 같은데?
있어? 없으면 와! 없으면 그냥 내려와!
그래서 정구. 오, 밟아. 유격. 자, 동우가 거기 위에 있는 거 맞아? 아, 몰라. 그냥 일단 올라가 보는 거야.
야, 올라갔다 없으면 어떡하려고?
아, 일단 그래도 도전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거 무서워서 안 올라가면 그게 슈퍼맨이냐? 오케이, 동욱이 형이 위쪽 찾고 있으니까 영식이 형은 아래쪽을 찾겠습니다.
오, 그린이다. 야, 움직인다. 블루다! 블루다, 얘들아 조심해!
오, 야, 무슨 소리야? 야, 무슨 소리가 나는데?
다 내려와, 빨리. 블루. 야, 온다, 온다. 야, 잠깐만. 야, 도망쳐, 도망쳐. 온다, 온다. 야, 잠깐만, 도망쳐.
그가 움직인다. 난 안전하다, 지금. 위에 있지롱.
오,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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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애들한테 상자 사용 방법 안 알려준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무서워. 아래 보지 마. 보지 마.
다나 조심하. 블루 첫판에 살살혀. 첫판에 살살혀.
잠깐만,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었어. 이거 여기 있었어. 동욱이 형이 찾았다고. 내가 여기 있을 것 같다고 했지. 오케이.
저기 그린이 지키고 있는 데 있었거든?
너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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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니, 그린이 가만히 있더라고. 그럼 하나 지키고 있다는 거야. 하나 지키고 있다는 거야. 가자.
한 명이 유인하고.
지금 어디 유인됐다. 이거 받아!
오빠!
자!
아, 오빠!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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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나 도망가! 진짜! 블루 받았다! 다나! 다나! 안 돼! 안 돼! 안 돼! 다운아!
야! 야, 너무!
다운아!
안 돼! 나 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단 말이야.
다운이가 흔식이 때문에 너무 기동력이 떨어진다.
야!
아이고.
이제 4개만 찾으면 돼.
4개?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블루랑 그린한테 다 잡히겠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너 여기서 뭐해?
아, 나 이거 여기서 이거 전구 찾았지?
전구 있었어?
어, 영식이 형 색깔 전구.
와, 야 진짜 잘 찾았다.
넌 왜 빈손이냐?
찾다가 못 찾았는데?
뭐해? 빨리 내려가서 찾아. 어, 영식이 내려간다.
여러분들, 이 미끄럼틀 타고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야, 영식아 조심해.
간다! 야! 잠깐만, 여기 뭐야? 뽀삐 뽀삐 뽀. 야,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
간다.
아!
<laughs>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어지러워. 넣고 지금 3개만 더 찾으면 되네. 3개 빨리 찾으러 가볼게요.
안 돼, 100만 원은 내 거야.
다운 누나 죽었다고? 다운님 죽었대.
잘 됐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야, 다운 죽었어.
아, 어쩌다가.
별로 안 슬퍼하네.
아니, 다운 누나가 죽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평화롭게 오실 수 있죠?
구하다 죽은 거야, 구하다가 내가. 동맹?
동맹 콜.
동맹 콜? 응. 잠깐, 뭐야? 아니, 이거 죽은 사람 일로 오는 거야?
여기 감옥이구나.
죽은 사람이 여기 오는 거야?
야, 너 바로 동맹 맺냐? 나 가니까?
야, 들었어. 오케이, 띠리디링.
잠깐만, 저 뭐야? 저 정구자. 잠깐만, 다시 도전한다.
저기 위에 한번 가볼게요. 무서워. 너무 높은데? 아, 이거 그거네. 레인보우 프렌즈2 짚라인! 저기 짚라인 타고 가면 한 개 있겠네. 잠깐만, 다리 떨려.
오빠, 아무리 봐도 여긴 없는 것 같아.
야, 무슨 소리야. 내려가라고?
어.
아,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야, 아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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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여기 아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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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 이러다 베개나 잡히겠어.
와, 오빠 침 흘리면서 우리 보고 있다.
아, 여기 침 좀 닦으세요. 블루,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나와. 오자.
잠깐만. 야, 여기 뭐 오르막길이 있네. 뭐 이런 쉬운 길이 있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잖아.
자, 게임에 의하면 여기로 들어가면은 우리 살 수 있어.
그렇게 완전 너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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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름아, 이게 맞아? 이거 아니야.
오빠 어떻게 가면 어떡해 나.
야, 이제 어떡하냐?
우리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안 돼, 100만 원, 100만 원, 나의 꿈이, 나의 꿈이.
야, 100개 잡혔어. 아니, 그러니까 박스에 2명이 들어가는 거 어디 있어? 한 사람당 한 명씩 들어가야지.
그런 거였어요?
아, 하나만 더 넣으면 끝이야. 근데 지금이야. 지금 동욱이 형 여기 꽂는다.
우리가 찾아요, 오빠.
야, 근데 저기 저 으뜸이 형 뭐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으뜸이 형 데려온다.
이것 봐, 여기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갈게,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으뜸이 형 찾았어요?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에요. 그거 마지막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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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거만 넣으면 끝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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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아났다. 살았다 우리는.
살았다.
자, 너 오빠 어딨어, 오빠?
에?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죽었어요.
이거 웃으면서 말한다고.
전 살았으니까요.
오빠 저기 있어. 아이고. 야, 저쪽 보지 마, 저쪽 보지 마, 저쪽 보지 마.
너네 여기 안 올 것 같지?
오기만 해봐.
진짜 오기만 해봐.
야, 야, 너 살았구만.
오, 박사님, 박사님. 저희가 신호기 고쳤어요.
그러니까, 야, 야, 진짜 저 괴물이 있었다고?
있다고 했잖아요.
와, 어떻게.
아니 뭐 정신 차려, 우리 어떻게 나가요? 알려주세요, 박사님.
그래. 이 드릴을 봐. 이 드릴이 우리 탈출시킬 수 있을 거야.
드릴이요? 어떻게 작동하는데요?
소화기가 필요해.
소화기? 저 소화 잘 되는데? 소화제가 아니고 소화기래요.
그래, 여기 소화기 3개를 찾아와야 돼.
알겠습니다.
할 수 있겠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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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소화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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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야, 어디가?
뭐야 뭐야 뭐야, 나 빼고 화이팅 했어.
화이팅! 죽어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나 심심하다, 심심해.
빨리 와!
블루 피해서 소화기만 찾아오면 된대. 이번에 3개밖에 안... 뭐야 저거? 이거 뭐야? 동욱이 형 그냥 뛰어왔는데 여기 있네? 이걸 이렇게 쉽게 찾는다고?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소화기 찾았어 소화기 찾았어. 자, 드릴. 자, 2개 남았어, 2개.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어딨어, 소화기.
아니 그러면은 게임대로라면은 아 이거 봐, 옐로우 나왔다, 옐로우 나왔다, 옐로우 옐로우다.
와, 옐로우다!
야, 옐로우한테 잡히면 날아가는 거야.
도망가!
옐로우야, 도망쳐 도망쳐. 야, 옐로우다 옐로우다. 야, 옐로우.
우와, 이빨. 우와. 저희 죽은 사람들이에요.
아, 와, 야, 옐로우 바로 앞에 지나갔어. 와, 야, 저,
예, 옐로우다. 도망가. 야, 옐로우 온다.
옐로우 갔어, 옐로우 갔어. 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너.
너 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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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한 개 더, 한 개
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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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어디 있어?
어딨지?
하나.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으뜨면 간다.
여기 하나 있을 만한데?
야! 찾았어요? 야! 여기서 으뜸형 찾았어! 마지막 소화기잖아. 이것만 갖다 놓으면?
야, 잠깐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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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옐로우 오고 있어.
야, 돌아가겠다, 돌아가겠다, 야, 돌아가겠다. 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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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보일 것 같아. 소화기가 있을 거야. 소화기, 소화기. 어? 나만 빼고 다 찾고 있어. 찾았어요. 오!
야, 야, 계속 쫓아. 계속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고 있어. 일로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영식아, 빨리 와. 영식아, 영식아, 빨리 빨리. 형님 소화기 빨리 나와야 돼.
뜨면 여기 빨리 오세요.
마지막 소화기 완성!
와, 해냈다. 이거 나갈 수 있는 거야?
가자!
열렸다! 뭐야? 뭐야? 안 보여. 불 꺼졌어. 누구세요? 불 켜주세요.
뭐야?
정전 났어.
정전 박사님!
갑자기 불 꺼져?
박사님!
박사님 어디 가셨지?
박사님 싫어 도망간 거 아니야?
박사님!
박사님!
뭐야, 저 뭐야?
뭐야? 어? 박사님!
아니, 왜 거기 계세요? 야, 여기 몇 층이야 저거? 야, 뒤에 블루 있어, 뒤에 블루.
누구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박사님 잡혀갔어요. 우리 어떡해요?
5분 안에 루키 3마리를 잡아오세요.
루키 3마리?
손 많이 가는 사람이야 진짜 하여간에.
아, 왜 잡히셔가지고. 아,
5분 안에 찾아오래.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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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동 출동! 루키가 어떻게 생겼는데? 루키 생긴 거 아시는 분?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저
옐로우다 옐로우.
야, 저기 나왔다. 사이언 나왔다. 사이언. 야, 사이언 나왔다. 야, 사이언 나왔다. 잠깐만.
와.
Welcome to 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빨리 찍어.
잠깐만, 잠깐만요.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동우가 여기 울타리로 갖고 오면 돼. 와!
저거.
와!
아, 빨리 찾아야 돼. 이럴 때가 아니야. 잠깐만. 저거. 저거. 저 빨간색. 저거구나, 루키. 아, 저기 있는지 몰랐네. 이제 알았어. 자, 이거 기회 한 번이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동욱이 형이 오른손으로 착 잡아야 되겠다. 아, 이거 떨리는데? 자, 해볼게요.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굴러왔어, 굴러왔어. 오케이. 못 잡았지만 여기 안에 하나. 자, 하나 넣고.
오, 여기 처음 들어가 보네? 딱 여기 있을만 하잖아. 여기잖아. 동아, 여기 나도 하나 갖고 왔어!
뜨면 찾았다. 자,
얘들아, 빨리 찾아!
나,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조용히 오는 거 봐. 야, 조용히 오는 거 봐. 야, 죽을 뻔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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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옐로우 조용히 오는 거 봐. 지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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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났다. 사이언이야. 안 보이는 것 같아.
왔다, 왔다. 으뜸이 형, 으뜸이 형 여기 있어요.
자, 이제 나갑시다. 야, 나가자. 우리 두 명은 산 거잖아요.
그 우리 산 거야, 우리.
그 100만 원 나눌 거야.
얘들아, 아, 살려줘서 고맙다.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죽을 뻔했다.
괜히 살렸다. 밥 사요.
밥 사주세요.
밥 사.
아, 그래, 난 박사다.
아, 그럼 우리 셋이 그러면 사이좋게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가, 나가, 나가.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저 루키가 왜 이렇게 커?
첫 번째 탈출 계획을 실패했습니다. 루키는 현재 배가 고픕니다. 슈가팩 3개를 찾아 루키를 위한 케이크를 만드세요.
아!
그 배고픈 상태로 저길 지나가면 잡아먹히는 거죠.
차 먹히는 거야.
아, 끝난 줄 알았는데. 아, 끝난 줄 알았는데.
이거 봐! 난 박사야!
힘이 너무 세. 밥 살 거예요?
살 거야, 안 살 거예요?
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슈가팩 3개 모아봅시다.
슈가팩 3개만 모으면 그럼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슈가팩 3개로 저기서 케이크 만들면 되나봐.
저기 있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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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아, 살자. 야! 아! 아! 옐로우 뛴다! 옐로우 뛴다! 옐로우 뛴다!
왜 그래, 왜 그래? 일로 올라가. 야, 슈가팩. 제발. 옐로우가 원래 빨라.
맞아, 맞아.
아까 내가 잡혀봤는데 진짜 빨라. 슈가팩. 예, 옐로우다. 뭐야 이거? 이거 슈가팩이잖아. 나 옐로우 피해서 나왔는데 슈가팩이 여기 있네? 슈가팩 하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예, 옐로우 갔다. 일단 슈가팩은 안전하게 확보.
왜 이렇게 빨라? 옐로우 왜 이렇게 빨라? 옐로우 왜 이렇게 빨라? 오, 저기 슈가팩이다. 오, 슈가팩. 나이스, 나이스. 동형 죽은 거 아니겠지?
조심해.
여기 있어요, 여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와, 와, 씨, 왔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없었는데? 하나! 하나! 동아, 빨리 갔다 갔다!
안 돼! 시안이다! 시안! 여기 슈가팩! 하나 갖고! 하나 어딨어? 하나! 하나 어딨어? 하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그만 좀 와! 아! 아!
한번 봐주세요. 제발.
야, 동우가 뛰어!
나 힘들어! 힘들어! 올라오고 있어!
아, 살 너무 빠진다. 살 빠지면 안 되는데. 세 개! 완료!
뭐가 없는데? 내 눈에만 안 보여?
동우 형 먹을 거지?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언제 찾았어요?
가자.
이거 뭐야, 이거 케이크?
아가야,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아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없어졌다!
야, 저기 봐.
뭐야?
잠깐만. 형 왜 거기 있어요? 거기 있으면 몬스터 곧 온단 말이에요.
얘들아, 형이 막고 있을게. 먼저 가!
아니야, 같이 나가기로 했잖아.
아저씨, 내가 막을 테니까 내 목까지 살아야 돼, 알겠지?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같이 나가야지. 빨리 나오세요.
빨리 가!
아, 이러면 안 돼.
밥 한 명 안 사도 되겠구만. 잘 가라, 돼지 녀석.
아, 형 나오세요. 나오세요.
얄밉네? 얄밉네?
얄밉네?
얄밉네.
밥을 안 산다고?
잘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사님 안녕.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그 말만 안 했어도 내가 희생하려고 했다. 가자.
아, 처음부터 밉상이었어. 탈출이다. 잠깐만요 형. 아까 우리 동맹하기로 한 거 약속 지켰네요?
역시. 와. 아니 원래 진짜 좋은 그림은 우리 백앤아분들, 첫 출연하신 백앤아분들 우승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름님이 되게 험하게 죽으셔.
아니 실사판 초보야 초보.
어쨌든
다시 끌려와요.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
한 번 더 불러주세요. 한 번 더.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두 분이 우승이잖아요.
맞습니다. 오늘 최종 우승자는 한씨 브라더스. 한씨 브라더스. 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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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씨.
아니 그러면 둘이 50, 50 나누는 거야?
줘보세요.
아 근데 와, 진짜 돈이네. 진짜 100만 원이라고? 아, 좋다 좋아.
야, 나눌 거지?
부럽다. 이거 근데 동욱이 형이랑 밖에서 좀 얘기를 했는데 좋은 데 쓰기로 했어요.
아, 좋은 데 쓰는 거 찬성입니다.
네, 동욱이 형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이 100만 원은 정말 뜻깊은 데 쓰겠습니다. 100만 원은 오늘 가장 고생하신 우리 몬스터분들.
아, 너무 너무 고생하셨어요. 지금 땀 엄청 흘리고 있어요 지금.
몬스터 and 우리 카메라 군단분들.
여기 박사 아저씨는 아니고.
아니야. 우리 박사님은 100만 원으로 뺨 맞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회식비 드리겠습니다. 영상 너무 재밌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백앤아, 슈뻘맨, 그리고 흔한남매, 그리고
김은지.
아, 오케이, 여기까지. 김은지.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실사판은 계속됩니다. 안녕. 야하, 야, 야하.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